그 다음에 이제 디즈니 소식인데 인사이드 아웃 2 저희 채팅창에서도 꽤 많은 이야기를 하는 걸 제가 방금 보았습니다. 뭐 상당한 호평을 받고 있다 하죠. 인사이드 아웃 2는 인사이드 아웃 이거는 픽사에서 만든 작품이고요. 월트 디즈니 산하 이제 픽사가 상당히 이제 최근 조금 소위 똥볼이라 해야 될지 삽질이라 해야 될지 국내에선 그래도 그 엘리멘탈 그런 거 흥행하고 했는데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버즈 라이트이어, 엘리멘탈 그리고 이제 픽사에서 팬데믹 이후에 내놓은 작품들이 다 이제 조금 흥행 부진을 겪었는데 인사이드 아웃 2는 픽사 사상 오프닝 2위를 달성했답니다. 그러니까 픽사의 뭐 토이스토리보다도 더 잘 나가는 흥행을 기록한 거고 역대 픽사 최대 오프닝 기록은 인크레더블 2라고 하더라고요. 인크레더블 2에 이어서 2등을 기록했다. 그리고 이제 2023년 바비 이후로 최고 주간 오프닝 성적을 기록해서 작년에 바비 신드롬이 거의 뭐 미국을 강타했죠. 바비 관련한 이제 뭐 굿즈들 온갖 것 팔리고 뭐 바비하고 뭐 테일러 스위프트 효과 때문에 미국 경제가 튼튼하다 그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그런 바비하고 거의 견줄만한 이제 개봉 흥행을 겪었다 합니다. 뭐 올해 아까 말씀드린 이제 듄, 티모시 살라메 나왔던 듄 파트 2를 제치고 2024년 올해 현재까지 최고의 오프닝 기록을 달성한 애니메이션 영화가 되겠고 뭐 글로벌 흥행으로 보았을 때는 더 흥행을 많이 했습니다. 2억 9,500만 달러 기록했는데 뭐 역대 애니메이션 그 개봉 첫 주 1위는 아니지만 역대 2위입니다. 여기 슈퍼마리오 브로스 이것도 작년에 바비 나오기 전에 작년 초에 그 메가톤급 흥행을 했죠. 슈퍼마리오 브로스. 그거에 이어서 역대 2위 애니메이션 오프닝 기록했다 하고요. 그래서 픽사가 이렇게 인사이드 아웃 2 이걸 통해서 다시 한번 과거의 영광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기 픽사 그동안 이제 흥행했던 작품들 보면은 뭐 토이스토리도 흥행을 했고 뭐 니모를 찾아서 그리고 뭐 토이스토리 후속작들 뭐 가장 큰 흥행을 했던 건 인크레더블인데 인크레더블 2 이후로는 사실상 이제 팬데믹이 찾아오면서 그 다음부터는 이 동그라미가 상당히 작죠. 흥행을 다 실패했습니다. 픽사에서 내놓는 것 족족 다 흥행 참패하고 그래서 픽사에서도 사람 엄청나게 자른다고 올해 들어서 계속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작년에도 자르고 올해도 자르고 근데 이 인크레더블 2 역대 픽사 1위 작품 이후로 최고의 흥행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뭔가 조금 디즈니의 현재 골칫거리로 전락해가던 픽사가 turnaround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기대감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픽사 외에도 디즈니 현재 또 꽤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데드풀 앤 울버린 올해 7월 26일 날 개봉할 예정에 있습니다. 글로벌 다 동시 개봉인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근데 이 미국 영화들 중국 개봉을 좀 잘 못하죠. 중국 그 정부 워낙 이제 선정적인 거나 폭력적인 거, 뭔가 좀 체제에 위협되는 거 그런 거를 다 검열하다 보니까 중국 개봉을 최근에 좀 허용을 안 해줬는데, 그래서 실제로 데드풀 1, 저는 데드풀 1까지만 봤습니다. 1 되게 재밌게 봤는데 2는 안 봤고요. 근데 데드풀 1은 당시에 중국에서 폭력적인 내용 때문에 검열당했고, 데드풀 2에서도 워낙 이제 데드풀이 좀 잔인한 장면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웬만한 내용들 다 검열하고, 원래 데드풀 19세인데 중국에서 한 12세인가 그 정도로 해서 나온 걸로 알고 있고요. 근데 이번에 데드풀 앤 울버린 이게 중국 개봉이 승인이 임박했다, 이런 소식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요소입니다. 이 전작들은 보통 다 검열을 거쳤거나 아니면 검열 때문에 이제 개봉을 아예 못했었는데 확실히 기대가 되고요. 실제로 여기 데드풀이 마블 작품이죠. 21세기 폭스랑 마블이랑 같이 하는 건데, 마블 스튜디오 영화가 최근 중국에서 상영 금지 사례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특히 이 샹치 재작년에 한 건가요? 이 중국계 히어로인데 샹치, 근데 중국에서 개봉 못했습니다. 약간 정치적 논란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어쨌든 울버린 앤 데드풀 개봉한다는 게 상당히 고무적이고, 데드풀 같은 경우에는 디즈니의 흥행 보증 수표 중 하나입니다. 10억 달러, 글로벌 박스오피스 10억 달러가 거의 울트라 흥행 그 정도로 기준인데 1 billion 달러 그 정도는 안 되지만 그래도 그에 근접하는 7억 8천만 달러 수준 계속 기록하니까 이번에도 이런 데드풀 앤 울버린 중국 개봉 승인 임박 소식도 디즈니에겐 어찌 보면 호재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지난주에 이거는 공개된 건데, 지지난주죠? 거의 한 2주 전? 5월 말에 모아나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근데 월트 디즈니란 기업을 볼 때는 그 디즈니의 이런 애니메이션 작품성 그런 거를 다 따져봐야 됩니다. 작품성이 뛰어나요. 결국 스튜디오 사업이 매출 거의 한 절반 차지하고, 그 스튜디오 사업을 기반으로 인기 많으면 이제 테마파크 찾아오는 거니까 결국 스튜디오 사업이 흥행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모아나 2 예고편이 디즈니 애니메이션 시리즈 역사상 최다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개봉 첫날 5월 30일 날이 예고편 공개했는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스냅챗, 틱톡, X, 유튜브 다 합쳐서 공개 1일 만에 1억 7,800만 뷰 모아나 2가 조회수 기록했고요. 이거는 현재 올해 글로벌 박스오피스 1위, 오프닝 첫 주 1위 달리고 있는 인사이드 아웃 2보다도 더 조회수가 많은 수치니까 상당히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디즈니의 가장 이제 최고의 애니메이션이었던 겨울왕국 2보다도 조회수 더 많고, 인크레더블 2보다도 조회수 더 많은 모습 보여주니까 모아나 2 이게 올해 11월 27일 날 공개될 예정이 있거든요. 근데 밥 아이거 CEO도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모아나 2는 올해 디즈니의 최대 흥행작이 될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강조하니까 이게 올해 11월에 한번 디즈니 이거 모아나 2 잘 되면 디즈니 조금 살아날 가능성 조금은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화도 보시고 흥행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모아나 실사판 영화 캐스팅 관련해서 이제 주말간에, 지난 금요일인가요? 저는 <laughs> 뉴스를 거의 주말에 봤는데 상당한 호평이 이어지더라고요. 디즈니가 애니메이션 실사판 시리즈, 라이브 액션 시리즈를 계속 이제 몇 년 전부터 이제 출시하고 있는데, 근데 그동안에 조금 논란이 많았죠. <laughs> 인어공주 시리즈나 뭔가 백설공주 시리즈, 거기 약간 과도한 PC주의가 개입한 거 아니냐, 그런 이제 조금 논쟁이 많아서 실제로 흥행도 참패하고 그랬었는데, 근데 이번에 모아나 실사판 영화는 캐스팅에 엄청난 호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기 신인 배우에 가깝던데 뉴질랜드 사람인가요? 호주 사람인가요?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름도 좀 이번에 처음 들어봤습니다. 캐서린 라가아이아라고 제가 알기로 뉴질랜드였는지 호주 사람입니다. 근데 상당히 배경도 재밌더라고요. 할아버지는 사바이섬 출신이고 할머니는 사모아 출신. 그러니까 실제로 이 모아나 그 영화 자체가, 애니메이션 자체가 약간 아시아 태평양 쪽 섬나라 이야기죠. 실제로 이 배우도 캐서린 라가이아도 그런 모아나와 비슷한 배경을 갖고 있어서 거의 이제 싱크로율도 외모적으로도 비슷하니까 진짜 실존 인물을 캐스팅했다, 그런 호평이 엄청나게 자자합니다. 그리고 여기 모아나의 이 친구 이름 뭐였죠? 마우이라고 약간 반인반신 그런 캐릭터인데, 이분은 원래도 원작도 드웨인 존슨이 더빙했었고, 드웨인 존슨이 마우이 역할 이번에 실사판에도 캐스팅돼가지고 상당히 이 모아나 실사판 영화 기대감이 커지고 있더라고요. 이 모아나 실사판 같은 경우에는 2026년 7월 10일 날 실사판 공개 예정으로 2년 뒤에 예정돼 있는데, 근데 이게 기대감이 왜 커지냐면은 디즈니 플러스의 해밀턴 감독이 제작했습니다. 이 디즈니 플러스를 제가 국내에서는 안 봐봐서 모르겠지만 이 해밀턴은 제가 그래도 많이 들어봤거든요. 이게 거기 뉴욕의 브로드웨이에서도 해밀턴이 거의 2010년대 후반부터 팬데믹 이후로 거의 해밀턴이 계속 1등 했죠. 그 뮤지컬 중에. 실사 뮤지컬에서도 해밀턴이 계속 1위 했고 인기 상당해가지고 2016년에는 이거 토니상 하면은 이제 뮤지컬에서는 가장 권위 높은 상입니다. 근데 2016년 토니상 수상작도 해밀턴인데, 여기 해밀턴 감독이 모아나 이렇게 실사판 감독으로 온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번 여름부터 이거 영화 촬영 시작한다는데, 이게 모아나가 조금 원래 디즈니 애니메이션 영화가 좀 뮤지컬 비슷한 장르다 보니까 해밀턴 감독이 이걸 제작한다, 상당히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번에 캐스팅을 잘했죠. 기존에는 논란이 많았습니다. 여기 인어공주 에리얼도 할리베일리 배우, 어쨌든 저는 크게 개의치 않는데 <laughs> 이런 걸로 좀 논쟁이 많고 하니까 왜 인어공주 백인인데 흑인을 캐스팅하냐부터 해서 백설공주에 왜 라틴계 공주를 캐스팅하냐, 상당히 논란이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죠. 근데 어쨌든 모아나는 원래부터 백인이 아니어서 그럴까요? 어쨌든 캐스팅 찰떡같이 했다, 그런 이제 이야기 나오고 있으니까 앞으로 디즈니가 좀 캐스팅 앞으로 잘하지 않을까, 그러면 라이브 액션 영화도 다시들 사람들이 많이 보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과연 좀 디즈니 다음엔 캐스팅 어떻게 하는지 또 계속 지켜볼 필요 있겠고요. 그리고 디즈니가 뭐 올해 결국 turnaround 전략으로 몇 가지 영화들, 그리고 영화가 잘 돼야 다 테마파크 찾아오고 하는 거니까 이제 영화들 또 라인업 공개돼 있는데 에일리언 <laughs> 시리즈 저는 안 본 지 정말 오래된 것 같습니다. 에일리언이 옛날만큼 인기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어쨌든 에일리언이 과거 20세기 폭스, 21세기 폭스 거였죠. 근데 21세기 폭스를 2018년? 19년에 인수했나요? 디즈니가? 그때 인수 이후로 첫 번째 이제 디즈니에서 만드는 에일리언 시리즈 올 8월에 공개할 예정이 있는데 에일리언 로물러스 해가지고, 근데 일단은 조금 제가 반응을 보니까 시청자 기대는 엄청나게 낮더라고요. 이 에일리언 거의 7, 8년 만에 나오긴 하지만 조금 이거 흥행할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조금 올 여름에 지켜볼 요소겠습니다. 그리고 디즈니 현재 뭐 이제 모아나가 모아나 2 그게 가장 기대된다고 하지만 또 하나 디즈니에서 이제 기대하고 있는 요소가 있습니다. 2024년에 결국 영화 라인업들이 이제 쭉 하반기에 결국 이제 많이 몰려 있는데 그 중에서 모아나 2하고 같이 어쩌면 디즈니 하반기를 이끌 수 있는 이제 turnaround 전략의 마지막 주자죠. 이 무파사, 라이온킹. 라이온킹 실사판은 옛날에 아주 재밌게 봤는데 그 후속편이라고 합니다. 이 무파사. 이 친구 이름이 무파사인가요? <laughs> 제가 그 등장인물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등장인물 심바 아닌가요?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것도 2024년 12월 20일 날 개봉 예정에 있고 이 전작인 라이온킹 실사판이 흥행 성적 아까 1 billion이 메가톤급 흥행이라고 했는데 16억 달러 기록했었을 정도로 흥행 보증 작품이다 보니 올 하반기에 디즈니 영화 스튜디오 산업 한번 turnaround 조금 기대해 볼만한데 실제로 나와서 영화 잘 되는지 보고 판단하면 좋겠죠. 어쨌든 뭐 디즈니 오늘 이제 인사이드 아웃 2 주말간에 엄청난 흥행을 했다 그런 소식 나오고 있고, 또 모아나 2 그것도 캐스팅, 아 모아나 2가 아니죠, 모아나 실사판 배우도 캐스팅 참 잘했다 그런 호평들 나오면서 결국 조금은 프리마켓에서 반등하고 있는데 과연 이번에는 진짜일지 한번 하반기에 영화들 잘 되는지 계속 체크해 볼 필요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이게 정답이죠. 스튜디오 사업이 잘 돼야 테마파크에 다들 찾아옵니다. 영화 봤는데 재미없으면은 테마파크 가도 재미없을 텐데 뭐더러 가냐. 그러니까 이 영화 잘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뭐 넷플릭스, 그리고 영혼의 라이벌이라 하기도 이제 뭐하죠. 넷플릭스가 시가총액이 1,000억 달러나 더 많은 수준이 이제 됐으니까 넷플릭스는 사상 최고가 이제 거의 근접해가고 있는데 디즈니도 조금 올 하반기부터 될 수 있는지 한번 영화가 잘 되는지 실제로 보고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